저의 핵심 신념 체계를 형성하게 된 궤적을 구체적으로 인생사 주절주절 읊듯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것을 추상화해서 도식적으로 지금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교직의 철학적 탐색에서도 곧잘 쓰는 미국의 1970년대 활약한 심리학자인 페리 선생의 성인이 어떻게 인지 발달이 이제 단계를 이뤄서 올라가게 되는지 그런 그 이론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 이론이 뭐 그렇게 위대한 이론은 아니에요. 나름 좀 깔끔하게 설명해 주는 면이 있는데 그 이론에서 제기한 도식이 제가 저의 핵심 신념 체계를 형성하게 된 그 과정을 나름대로 이렇게 뭐 표시를 잘 해준다고 생각해서 이것을 지금 말씀드리면서 가려고 그래요. 페리 선생이 보기에는 그 사람이 성인이 돼서도, 그러니까 대학생 이상입니다. 여러분 시청하시는 여러분하고 같은 그런 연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20대, 30대 이런 분들이 어떻게 인지 발달이 일어나는가. 영어로는 원래 이런 용어를 썼었는데, 간단히 말해서 처음에는 어린이처럼 순진해서 흑백론 이분법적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착한 사람 아니면 나쁜 사람이에요. 그런데 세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선악 말고 선하고 악 사이에 회색 영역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게 돼서 다양성을 포용하게 됩니다. 다양성을 포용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다양하다 보니까 뭐 어떤 한 사람만 맞는 게 아니고 저 사람도 나름 타당한 의견이고 이 사람 입장도 들어보면 뭐 합당하다 이런 것을 인정하게 되는 게 상대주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인문학, 사회과학, 특히 인류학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은 상대주의를 빨리 수용합니다. 좀 관용정신이 빨리 자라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긴 하지만 근데 문제가 생겨요. 우리는 상대주의적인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이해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상대주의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대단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실제 삶은 상대주의를 유지하기에는 매우 어려워요. 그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드물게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를 포함해서 평범한 사람들은 여기 발붙이고 살아가면서 이 시간과 공간에 적합한 가치관을 형성해서 그것을 지키고 자신의 소중한 것을 가꾸면서 살아가게 마련이에요. 그게 보통 사람들의 길이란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가 무엇이냐? Commitment라는 건 영어로 뭔가 중요한 것을 잡고 거기에 자신을 바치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제가 선택과 헌신이라고 번역해서 써놨습니다. 세상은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고 알고 보면 이런 입장도 있고 저런 처지도 있고 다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게 맞을지 몰라도 그러나 나는 이게 소중하다라고 믿고 이것에 나를 바치면서 살겠다, 이런 게 commitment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페리 선생은 이 4단계까지 얘기했는데 이 4단계의 부산물로 관용정신 같은 게 생긴다라고 또 얘기를 했어요. 관용정신, tolerance라는 것은 프랑스 말로 똘레랑스라는 그 개념으로 유명해졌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가치관을 선택해서 그것에 나를 바치기로 결심한 사람은 주변의 다른 사람들도 그러한 나름의 어려움을 겪고 저러한 선택의 단계에 왔겠거니라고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하고 나하고 아무리 생각이 달라도 너는 나쁜 놈이고 나만 옳아 그러지 않고 그냥 존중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 나하고는 의견이 다르지만 당신도 존엄한 인간으로서 그런 가치관에 도달한 것을 일단 인정을 한다. 동의할 수는 없지만 우리 서로 다 함께 공존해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을 똘레랑스 정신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것을 가지고 똘레랑스를 꼭 강조하려고 이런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 페리가 말한 우리가 성장하는 단계를 이것을 시각적으로 그래프로 보면 우리가 또 포착할 수 있는 다른 면이 있어요. 그게 제가 이렇게 그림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X축은 시간이에요. X축으로 진행해 갈수록 나이를 먹는 것이고 Y축은 위로 올라갈수록 더 인지적으로 성숙해지는 것이에요. 보시면 여기에 요 매끈한 곡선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일반적으로 시간 흐를수록 우리가 성숙해질 것이 저렇게 저런 곡선을 그리겠다라고 예상하는 것이 저 매끈한 곡선인데, 근데 그 곡선이 계속 올라가진 않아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면 더 이상 성숙하지 않겠죠. 노화가 닥쳐가지고 뭐 저도 좀 있으면 그렇게 되겠습니다만 더 이상 배우지 못하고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해요. 그러다가 치매가 와가지고 이제 밑으로 추락하는 겁니다. 슬프지만 인간은 누구나 그 단계에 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저런 매끈한 곡선이 아니란 말씀을 지금 드리는 것이에요. 그거보다는 아래 제가 빨간 줄로 굵게 표시한 저런 이상한 모형의 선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 직선이, 저 선이 왜 저렇게 되냐면 이런 구간들이 있어요. 이 구간이 뭐냐면 지금까지 내가 믿어왔던 그런 세계관이 정체되고 추락하는 그런 순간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는 이분법에 나를 그냥 싣고 세상을 봐왔어요. 근데 이분법으로 더 이상 세상을 이해하는 게 도움이 안 된다고 여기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정체라는 것입니다. 정체할 뿐만 아니라 흑백론적으로 내가 오히려 더 한 존재로서 사회에서 기능하는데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추락하게 되는 거예요. 저 동그라미로 친 부분이 바로 그 구간입니다. 인식이 정체하고 추락하는 구간이에요. 또는 상대주의적인 입장에서 세상을 보고 살아왔는데, 근데 그것만으로는 세상을 잘 살 수가 없다는 생각이 오면 또 이제 상대주의적인 단계에서 계속 정체하다가 그러다가 헤매고 골치 아프게 되면 또 추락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렇게 추락하는 순간 결국 어떤 실존적인 깊은 울림이 우리 내면에서 솟아나나 보죠. 그때 우리는 깊이 생각하면서 아, 이게 아니다. 내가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던 것, 꽉 닫힌 그 우물 안에서 우물 아닌 개구리처럼 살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 저 안에서 벗어나서 그보다 한 단계 높은 인지 단계로 올라가게 된다는 그런 것을 이렇게 그래프로 제가 표현했습니다.
자, 여기서 초록색 동그라미를 친 부분들이 대단히 중요해요. 저걸 거쳐야 우리가 한 단계 더 높게 성숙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거든요. 근데 그걸 거치는 시간이, 그 기간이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이전까지의 나의 관점을 부인해야 되거든요. <laughs> 자아 부정하고 비슷한 것이요. 내가 세상을 보는 관점에는 내 자아가 투자돼 있어요. 내 자아가 투자된 걸 부정한 건 누구나 싫어합니다. 불쾌해합니다. 마치 나의 부정처럼 느껴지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겪고 오래된 작은 나를 버려야만 한 차원 높은 데로 올라갈 수 있다는 가르침이 저기 담겨 있거든요. 이러한 것을 설파한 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교육 철학의 그 미국의 대가인 존 듀이 선생은 혼란에 빠질 때 깊은 성찰에 들어간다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깊은 성찰 잘 안 해요. 그냥 하던 일 계속하고 즐겁게 살면 돼요. 그런데 뭔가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정체되고 추락하죠. 그때야 이제 비로소 내가 뭐가 잘못됐지? 나를 반성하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겉보기에는 저 정체와 추락이 나빠 보이지만, 즉 인생에서 나한테 제기되는 역경, 고난 같은 것도 겉보기엔 나빠 보이지만 회복탄력성 논의하고 마찬가지로요. 근데 실은 그게 감춰진 축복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것을 겪음으로써 너는 한 단계 더 높은 데로 올라간다 이런 가르침이 여기 담겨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의 소크라테스 선생님께서도 저 초록색 동그라미로 친 저 구간에 학생이 일부러 들어가게 자꾸만 종용하는 선생이 이제 참 선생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리 들어가게 하는 것은 학생들로 하여금 이제 기분 나쁘게 하는 것이라 기분 나쁘게 자꾸 톡톡 쏘는 그런 쇠파리 같은 짐승의 자신을 벌레에다 자신을 이제 대비시켜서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근데 그게 기분이 나쁘더라도 꼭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작은 나의 관점에 사로잡혀서 살다 보면 더 이상 성숙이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단 말씀이에요. 자, 제가 저 페리 선생의 이론을 가지고 좀 길게 설명했는데 저게 추상적이지만 저 자신이 어떻게 핵심 가치와 신념 체계를 형성하게 되는지 그 궤적을 잘 보여준다라고 생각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릴 때부터 젊을 때부터 늙은 지금에 이르기까지 제가 가지고 있었던 흑백론적 관점 이런 거 많이 있었어요. 선 아니면 악이다. 우리 편 아니면 나쁜 놈이다. 뭐 이런 식의 관점을 사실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씩 떨궈내게 됐습니다. 그 떨궈낼 때는 저도 혼란스럽고 싫었어요. 기분이 나쁘고 우울해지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만 볼 수 없다는 것을 정말 세상엔 별의별 것들이 다 있고 내가 쉽게 이해하고 결론 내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저는 보다 더 복잡한 세상에 제 마음을 열게 됐고요. 그런데 이제 그리 가면서도 또 새로운 시야의 제한이 또 생기더라고요. 이를테면 뭐 이념적인 것들, 뭐 종교적인 것들, 그리고 과학주의하고 관련된 뭐 이런 것들의 여러 가지 또 저만의 제약이 생겼어요. 그것을 그때그때 벽에 부딪히면서 혼란을 겪으면서 깨면서 또 위로 올라온 과정이 결국은 저의 지금의 가치관에 이르게 한 여정이었다라고 생각해서 이 도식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뭐 제가 지금 이르게 된 저의 가치관 또는 핵심 신념 체계는 이것은 뭐 절대적이고 진리고 궁극적인 그 도착지냐 하면 <laughs> 그건 아니에요. 앞으로도 계속 얼마나 더 지금의 저 자신을 깨고 나아갈지는 제가 감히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뭐 상식적으로 인간 발달 단계를 생각해 볼 때 제 나이 정도 됐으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정착하고 가져온 걸 가지고 <laughs> 후대를 양성하는 일을 하다가 하는 게 건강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있어요.